음, 과일 좀 내놓을까? 예진아, 내려와서 과일 먹어.
요도도 엄마 잘 먹겠습니다.
<laughs> 예진아, 이거 복장 이거 뭐야? <laughs>
뾰로똥.
아, 뾰로롱이야? 먹고 있어. 음, 여보는 뭐 하고 있으려나? 어, 여보 일어났네.
어, 어, 아이고, 오늘 너무, 너무 배가 고프다. 어, 어.
배고프다고? 밑에 과일 있는데 왜 안 먹어?
아, 아, 이제 좀 이따 그러면은, 아, 잠깐, 아, 화장실, 잠깐, 화장실 가야 될 것 같은데, 아, 잠깐만, 좀 나가줄래?
아, 그래? 알겠어.
어, 어,
우리 예진이 맛있게 먹고 있어.
네, 엄마. 엄마 예진이 장난감 사주세요. 인형, 인형.
음, 우리 예진이 인형. 어, 글쎄, 한번 생각 좀 해볼게, 엄마가.
어, 인형 사줘, 사줘, 사주세요. 사주세요.
음, 그러면 저번에 예진이가 엄마 집안일도 많이 도와주고 했으니까, 그래, 엄마가 예진이 인형 사줄게.
<laughs> 고맙습니다. 음, 신난다. 후후.
우리 예진이 신나. 그러면 예진이 과일 다 먹었으면 지금 가볼까?
이, 나가요, 나가요.
문장난하는 거야? 예진이 나와. 가자, 가보자. 아, 맞다. 돈, 돈. 예진아, 잠깐만. 어, 돈 갖고 가야 되겠다. 여보, 나 예진이랑 요 앞에 뭐 좀 사러 갔다 올게.
어, 잘 다녀와.
아,
아빠 갔다 올게요.
우리 예진이 가보자. 여기 앞에 보니까 저기 인형 파는 데 생겼더라, 예진아. 너도 봤어?
응, 봤어요. 인형, 인형. <laughs>
우리 예진이 무슨 인형 살까? 한번 골라봐. 뭐가 제일 좋아?
음, 예진이 저거 눈사람, 눈사람 갖고 싶어요.
우리 예진이 눈사람 갖고 싶어? 근데 이거 파는 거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저기 이거 눈사람도 파나요?
아, 눈사람은 음, 원래 안 파는 건데 딱 하나 있는데 드릴게요.
아, 그래요? 감사합니다. 예진아, 이거 하나 줄 수 있대. 우리 이거 살 수 있대.
어, 예진이 두 개, 두 개 있어야 되는데요. 두 개.
왜 예진이 이거 하나만 있으면 되지? 두 개나 있어야 돼? 왜?
두 개 있는 걸로 살래요. 음, 그러면 우리 다람쥐 인형 살래요.
왜 꼭 두 개를 사려고 하는 거지? 음, 어쨌든 알겠어. 우리 예진이 욕심이 많아진 건가? 저 다람쥐 인형 두 개로 할게요. 얼마죠?
육천 원이에요.
아, 육천 원이요? 여기요.
육천 원. 그리고 다람쥐 인형. 자, 예진아, 여기 다람쥐 인형 있다. <laughs> 가자. 우리 예진이 신나겠네. 자, 다람쥐 인형. <laughs> 가자. 음, 예진이가 부쩍 욕심이 많아진 건가? 왜 다람쥐 인형을 두 개나 사달라고 하지? 와, 우리 예진이 이제 다람쥐 인형도 생기고 좋겠네.
조, 좋아요, 좋아요. <laughs> 어, 내가 다람쥐 인형 너 것도 사왔다? <laughs> 짱 잘했지? 우리 다람쥐 인형 예쁘지? <laughs>
벌써 저녁이네. 음, 이제 저녁거리를 사야 되는데 마땅히 먹을 게 없네. 음, 여보, 여보, 우리 저녁 뭐 먹을까?
어, 오늘 저녁, 음, 부대찌개.
음, 부대찌개 먹고 싶어? 알겠어.
음,
그러면 예진이랑 부대찌개 사러 갔다 올게.
어, 조심히 잘 다녀와.
어, 네, 여보 정말 안 움직인다.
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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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본드로 여기다 붙여놨나? 아, 잠깐.
아빠는 게으름뱅이.
예진이 가자. <laughs> 아빠는 게으름뱅이다, 그치? 그래도 일 많이 하셔서 그래. 이번에만 저렇게 쉬실 거야. <laughs>
도도도 부대찌개. 내 예진이는 비빔밥도 먹고 싶어요.
우리 예진이 비빔밥 먹고 싶어? 음, 그럼 비빔밥으로 할까? <laughs> 예진이 들어와. 사실 엄마도 비빔밥도 먹고 싶고 그런데 부대찌개가... 저희 부대찌개 있나요?
여기
없어요. 어, 예진아, 부대찌개가 없대. <laughs>
비빔밥, 비빔밥 먹어요, 비빔밥.
그래, 좋다. <laughs> 그럼 우리 비빔밥으로 할까? 우리 세 가족이니까 이게 비빔밥. 이거 비빔밥 삼 인분 하면 얼마죠?
구천 원이에요.
와, 진짜 싸다. 이게 앞으로 맨날 해야 되겠다. 이게 구천 원이야. <laughs> 엄청 괜찮은데? 와, 예진아 가자. 엄마 너무 배고프다. 게다가 비빔밥이라니. 아, 아, 근데 괜찮겠지? 아, 아빠 부대찌개 먹고 싶다 하셨는데. 아, <laughs>
도도도 도도 예진이 비빔밥. <laughs> 엄마, 근데 한 개 더 사야 돼요.
어? 한 개 더 사야 된다고? 우리 세 가족이니까 엄마가 비빔밥 세 개 샀는데.
안 돼, 안 돼. 한 개 더 있어야 되는데. 한 개 더 주세요.
한 개 더? 아니야, 비빔밥은 딱 삼 인분밖에 없었어. 아까 우리 예진이도 봤지?
힝, 비빔밥 뒤에 더 있어야 되는데. 그러면은 케이크 있어요?
음, 케이크, 어, 아까 남은 거 있긴 해. 근데 이거는 우리 예진이 먹기엔 양이 너무 많을 것 같은데. <laughs> 그럼 예진이 케이크도 줄까? 이거 두 개 다 못 먹을 텐데.
응, 응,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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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
아, 그래? 알겠어. 케이크 크기가 이따시만 하지만 <laughs> 자, 여기 케이크랑 예진이 비빔밥. 음, 도대체 왜 자꾸만 두 개씩 달라고 하는 거지? 아무튼 예진이 맛있게 먹어.
네, 엄마.
거참 별일이네. 음, 여보, 우리 비빔밥 먹자. <laughs> 짜잔.
아니, 부대찌개는.
아, 아니 그게 말이야. 부대찌개를 안 판다고 하셔가지고 말이야.
어, 어.
어쩔 수 없이 비빔밥으로 사왔어, 여보.
아, 아니, 우리 예진이도 부대찌개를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.
어, 그래? 예진이가 비빔밥 먹자고 하던데.
음. 아, 진짜? 어, 뭐지?
어. 음.
예진이가 원래 비빔밥 옛날에 안 좋아했잖아.
아, 그랬었나?
어, 뭔가 예진이가 변한 것 같기도 하고, 뭐지?
어, 그러네. 생각해보니까 예진이 비빔밥 잘 안 먹었던 것 같아.
어, 야채 싫어한다고 막 그때 막 안 먹고 막 그랬잖아. 이거 이상하네.
어, 맞아, 맞아. 그러네. 고기도 없다고 하면서 막 싫어했었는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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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소세지 좋아하고 그래서 부대찌개 내가 그런 거거든.
음, 그러네, 진짜.
뭐지? 우리 예진이가 이거 좀 건강해지려는 건가? 식욕도 없는데.
그런가 봐. <laughs> 잘 된 일이네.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. 우리 예진이는 밥 잘 먹었나 한번 보러 가야 되겠다. 우리 예진이 밥 잘 먹었나? 어, 어?
이거 비빔밥인데 너 좋아하지? 맛있게 먹어. 비빔밥. <laughs> 그리고 내가 너 심심할까봐 이거 게임기 갖고 왔어. 게임기 너 줄게. 여기, 자. <laughs>
에, 엥? 예진이 지금 누구랑 대화하고 있는 거지? 어, 예, 예, 예진아, 너 방금 누구랑 대화했어?
어? 엄마 여기 예진이 친구 있잖아.
너 친구가 있다고? 어, 없는데 어떻게 된 일이지?
예진 친군데. <laughs>
어디 있는데?
여기 예진이 앞에.
예진이 앞에, 어, 어디 있다는 거지? 어,
<laughs> 엄마.
예진아 왜 울어? 왜, 왜?
엄마가 때리니까 친구가 갔잖아.
이게 다 뭔 소리야, 우리 예진이. 예진아, 아, 예진이가 요즘 아픈가? 무슨 게임을 잘못했나? 음, 예진이 엄마한테 게임기 한번 줘봐.
어디야, 여기 있어요. 게임기.
음, 여기에 그런 게임이 있나? 아닌데, 그런 건 없는데. 어떻게 된 거지? 어쨌든, 예진아, 어, 예진이 친구 또 오면 엄마한테 말해줘. 알겠지?
네, 예진 친구 갔다. 후.
아, 뭐지? 어떻게 된 거지? 아, 뭔가 소름 끼친다. 아, 여, 여, 여보. 우리 예진이가 이상해.
어, 예진이가 뭐, 왜?
예진이가 글쎄 친구라고 하면서 자꾸 막 뭐, 먹을 것도 주고, 어, 그러고 보니까 아까 인형 사러 갔을 때도 계속 두 개씩 사야 된다 그랬어.
응, 음, 어,
밥도 두 개씩 사야 된다 그러고, 그러고 친구한테 준다고 아까 주는 거 있지?
어, 어, 정말?
응.
어, 에이, 너가 잘못 본 거겠지. 뭐, 예진이가 막 욕, 욕심이 워낙 많잖아.
그래서 그런가?
그래서 그렇지.
설마 뭐 귀신이 있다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?
어, 에이, 우리 예진이가, 에이, 아닐 거야. 아, 나중에 내가 한번 예진이 한번 얘기해볼게.
아,
걱정하지 마.
그럴까? 아, 너무 이상해. 예진이 요즘 행동들도 이상하고. 아, 불안해. 아, 내가 역시 착각한 거겠지. 그래, 말도 안 돼. 세상에 귀신이 어딨어. 음. 아, 모처럼 잘 잤네. 아, 이번에 연휴라서 너무 좋다, 그치, 여보?
와, 날씨 정말 좋네.
그치? 우리 예진이는 잘 잤나 한번 가봐야겠다.
어, 아, 한- 먼저 올라가 봐.
예진이, 음, 게, 괜찮겠지?
어.
어, 엄마. <laughs>
우리 예진이 잘 잤어? 우리 예진이 그, 어, 혹시 어제 엄마한테 말했던 친구는?
어, 친구 없어. 갔어.
아, 그랬어? 음, 예진이가 뭔가 잘못 본 거겠지. 아, 그렇구나. 우리 예진이 오늘은 뭐 먹을래?
음, 예진이 맛있는 거 먹을래.
그래, 우리 예진이 잠깐 집에 주방에 뭐가 있었지? 먹을 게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 한번 보자. 어, 국수 있네. 예진이 국수 먹을래?
응, 국수, 국수. <laughs> 예진이 국수.
그래, 여기 국수. <laughs>
뭐, 잘 먹겠습니다. 국수. 냠냠냠냠냠, 냠냠.
이제 이 인분씩 달라고 안 하는 거 보니까 괜찮아졌나 보네. 아, 다행이다.
친구야, 우리 엄마 올 때는 여기서 움직이면 안 돼, 알겠지? 우리 엄마가 또 너가 여기 있는 거를 알게 되면은 저번처럼 막 그렇게 팔을 휘휘 휘두를 줄 몰라. 그래도 걱정하지 마. 예진이가 지켜줄게. <laughs> 그러면 우리 또 뭐 하고 놀래? 음, 인형놀이 할래? 어, 너 이 인형 좋아하지? 네가 제일 좋아하는 인형이라서 내가 맨날 여기 갖고 왔어. 잘했지? <laughs> 어, 뭐라고? 계란이 먹고 싶다고? 알겠어. 잠깐만 기다려봐. 어, 우리 집에 계란이 있었던 것 같은데. 조심조심. 어, 어, 조심조심.
계란이 여기 있다. <laughs> 계란, 계란. 몰래 몰래 갖고 가야지. 호, 호, 들킬 뻔했다. 히, 엄마한테만 안 들키면 괜찮아. 자, 여기 계란 갖고 왔어. 맛있게 먹어. 예진이는 절대 네 곁을 떠나지 않을게. 알겠지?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. 엄마가 섬 그늘에 굴 따러 가면 아기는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 바다가 불러주는 자장 노래에 팔베고 스르르르 잠이 듭니다.